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사무엘상 8장 1절부터 5절입니다. 사무엘상 8장 1절부터 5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신 후에 말씀을 나눕니다. 읽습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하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아멘. 구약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왕정이 사실 구약 성경을 망쳤다. 하늘에 한 왕이면 되는데 땅의 왕을 만들어 놔서 행복한 시절보다는 불행한 시절이 더 많았습니다. 다윗 때 좋았고요, 히스기야 때 좋았고, 요시야 때 좋았고, 솔로몬 때 좋았다 말았고요. 그 이후에는 거의 좋은 시기가 없어요. 만약에 이스라엘이 왕을 세우지 않고 사사들로 통치가 진행되고요, 하늘에 한 왕, 하나님만 계시는 체제였다면 전 세계에 그런 나라는 그 나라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모형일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왕을 달라는 거죠. 뭐 때문에 그랬을까요? 결핍 때문에 그런 겁니다. 주변 나라를 보니까 왕들 때문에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왕을 달라고 한 겁니다. 장로님들 계셔서 이 말 하기가 좀 부담스럽지만 말씀드릴게요. 워낙 감리교회는 장로가 없는 겁니다. 미국 감리교회는 장로가 없어요. 평신도들 위원회가 있고 위원장이 있어요. 그래서 평신도들과 목회자로 계급적 구조로 되어 있는 게 감리교회예요. 구조는 상당히 비민주적이에요. 아이러니하게도 구조가 비민주적인데 우리는 민주적인 것들을 추구하고, 장로교회는 대단히 구조가 민주적이에요. 목사도 장로니까요. 그런데 우리하고 좀 다릅니다. 참 독특하죠.
그때 감리교가 장로를 만들 때 장로교회를 봤어요. 장로님들 때문에 잘 되는 줄 알았어요. 장로를 세웠어요. 물론 그래서 잘 된 부분들이 많고 또 이제 어려운 부분들도 있는 거죠. 여러분, 인생은 모두 결핍 가운데 살아가요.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그걸 결핍감으로 느끼는 순간 사탄의 공격이 시작된 거라고 감지하셔야 돼요. 늘 있던 결핍인데 유독 요즘 힘들어요. 인생이 뻥 뚫린 것 같고 채워지지 않는 것 같고 공허하고 결핍이 결핍감이 된 거잖아요. 그건 사탄의 공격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다른 나라에 없는 게 우리에게 있어요. 위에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이분은 안 보이고 없는 것만 보이는 거잖아요. 여러분의 결핍이 결핍감으로 진화하고 발전하는 데에는 무엇이 작동하냐 하면 이미 나에게 와 있는 것들은 감사하지 않고 없는 것들만 안타깝게 느껴지는 감정에 속는 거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만들어진 게 왕정 국가였거든요. 사람들이 인간 왕을 세워놓으니까 인간 왕을 의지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분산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걸 우려했던 거예요. 또 왕들도 자기가 왕이 되고 나니까 대단한 줄 아는 거죠. 스스로 우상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 때문에 왕 필요 없다고 말씀했는데 굳이 달라고 하니까 하나님 왜 주셨을까? 우리를 인형으로 만든 게 아니고 자유의지가 있는 인간으로 만들었다고. 여기가 기독교의 상당히 중요한 핵심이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슬람은 하나님과, 거기도 하나님이에요. 알라가, 걔들 용어로 알라와 알라의 백성이, 알라는 알라의 백성을 사랑하도록 돌보도록 코드화되어 있고 알라의 백성은 충성하도록 코드화되어 있어요. 어떤 자유의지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할 수도 있고 버릴 수도 있고, 우리도 하나님을 선택할 수도 있고 버릴 수도 있어요. 그 권한을 줬어요. 하나님 우리를 버릴 수도 있는데 우리에게 아들을 보내시는 선택을 했다. 그래서 은혜가 가능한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자유의지를 주었기 때문에 달라고 하는 것을 끝까지 금지시키지 못하시고 주신 거예요. 그게 왕이었습니다. 이때 우리가 다시 이 결핍감을 충만감으로 바꾸는 상당히 중요한 분기점을 말씀드릴게요. 따라합시다. 하나님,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면 돼요. 뭐가 무너진 거냐면 왕을 세워놓고 하나님의 통치가 무너진 거예요. 하나님의 지배가 무너진 거예요. 자, 설교를 여기까지 들으셨는데 에이, 오늘 설교는 나하고 별로 관련이 없네. 나는 왕을 원하지 않아. 하늘의 왕이면 충분해. 그런데 여러분에게도 이미 왕된 존재들이 있어요. 사람일 수도 있고요. 돈일 수도 있고요. 권력일 수도 있고요. 그것들의, 그 사람들의 지배를 받고 있다면 당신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것이 아닌 거죠. 나름대로 결핍감을 여러분의 방법으로 채우려고 만들어 놓은 모든 것들이 앞으로 문제가 될 것이다. 문제가 되고 있다. 앞으로 문제를 많이 양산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 오늘 이 아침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지배를 인정하는 신앙으로 다시 세워져야 합니다. 제가 그 분기점, 급소들을 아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제가 모셨던 어른 가운데 이용훈 감독님은 영적인 급소를 알고 계신 분이에요. 저는 그렇게 그분을 이해하고 배웠거든요. 교회가 힘이 좀 떨어지면 어느새 그렇게 바깥으로 놔두시는데 아시고 급소를 탁 찍어요. 바로 교회가 움직여요. 이렇게 만드시더라고요. 그거 참 대단한 영감이죠. 여러분도 급소를 아셔야 돼요. 어디가 급소냐? 아침에 여러분의 일을 시작하기 전에, 집 밖을 나오기 전에 오늘 하루가 하나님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통치해 주십시오. 이게 하루의 급소예요. 그거 누르고 출발하는 거하고 누르지 않고 출발하는 거하고 여러분 완전히 여러분의 영적인 삶은 달라집니다. 어느 시간쯤에 여러분의 약점이 있어요? 어느 시간쯤에 집중력이 무너져요? 점심 먹고 난 다음에 무너진다 그러면 그때 한 번 더 눌러주시는 거예요. 주님, 이제 절반을 살았습니다. 나머지 절반 승리하게 도와주십시오.
이슬람 하루에 5번씩 기도하는데 하루를 마무리할 때 오늘 참 의미 있는 하루였습니다. 하실 수 있다면 그 뭐 길게 하시지도 말고 하셔도 괜찮지만 몇 마디 기도하신다면 좋겠다. 하나님의 통치와 지배를 우리가 일단은 이런 형식으로라도 인정하는 삶을 한번 회복해보자. 그러면 누가 대통령이 되고 뭐 안 되고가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 하늘에 하나님이 통치하시는데. 누가 통치하면 망한다 이런 이야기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의 이야기고, 이 나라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통치력을 초청하는 그런 일상을 살아가라. 두 번째는요, 제목과 본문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할례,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멘. 갈라디아서 1장 6절로 8절 말씀입니다. 7절에 보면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려 합니다. 우리라도 천사들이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아 마땅하다. 여기서 다른 복음이 뭡니까? 할례도 구원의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복음이 다른 복음이었어요. 할례는 요즘 말로 말하면 조건이죠. 복음은 요즘 말로 말하면 본질입니다. 사람이 물론 본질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조건이 어느 정도 갖추어져 살아갑니다. 그러나 조건이 완벽하게 갖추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본질이 무너지느냐? 그건 아닙니다. 조건은 조건일 뿐이죠. 껍데기는 껍데기일 뿐입니다. 그걸 먹진 않습니다. 포장지를 열어 안에 있는 걸 먹죠. 안에 있는 게 상하지 않으면 우리는 먹습니다. 할례와 복음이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미 복음을 소개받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복음을 인정하는 자들이 온 거예요. 와서 그래, 복음 나도 받아들였어. 그런데 할례는 믿음보다 훨씬 더 오래된 전통이니 받는 게 좋을 걸 한마디 했더니 결핍이 결핍감이 돼버린 거죠.
그 결핍이 복음이 갖고 있는 능력 모두를 잡아먹어버린 겁니다. 왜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나가 별반, 별 볼일 없이 살게 되느냐? 조건에 충실해서 그래요. 본질에 충실해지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려면 노력해서 조건이 갖추어지지 않았어요. 뭐 어때요? 정말로 뭐 어때요? 하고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거에 시달리냐 하면, 아, 내 인생이 별거 아니게 됐나? 실패했나? 아닙니다. 여러분이 어려운 시대에 개척교회를 하고 있어요. 쉬운 일이 아니죠. 걱정스러운 것은 교회만 개척교회고 교회가 조건에 서 있다? 뭐하러 합니까 이거? 첨예하게 본질에 서야죠. 사람들 신경 안 쓰고 본질에 서려고 우리가 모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조건을 신경 쓰지 마십시오. 지금 나를 고민하게 만드는 게 조건이었는가 그러면 화들짝 놀라셔서 감각하셔야 돼요. 아, 내가 지금 하나님의 복음을 누리는 삶에서 이탈했구나. 하나님의 통치를 누리는 삶에서 이탈했구나. 얼른 알아차려야 돼요. 알아차리는 게 영성이라니까요. 그럼 뭐 해야 돼요? 아니요, 복음으로 충만해 나는 이미 이 은혜를 경험하셔야 돼요.
아멘.
결핍이 결핍감이 되는 순간 여러분은 병들기 시작해요. 결핍을 신앙적으로 대응하고 해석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 이 결핍은 어쩌면 나의 죄 때문일 수 있어. 이것도 해석이야. 이 결핍은 이 시대를 사는 모든 사람들이 경험하는 일반적인 결핍이야. 그런데 나는 이 결핍을 신앙적으로 어떻게 대응하느냐, 이것보다 훨씬 더 충만한 것이 하나님의 복음으로 나에게 있어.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솔직하게 기도하세요. 주님, 결핍감이 전체 인생이 100이라면 99로 느껴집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있다는데 그것은 1로 느껴지는데 이거 역전시켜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세요. 기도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늘 하던 사람들의 이름을 놓고도 기도하지만 자신의 신앙을 놓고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시라고요. 하나님의 복음이 나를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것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이 충만감 때문에 결핍이 결핍감으로 넘어가려고 할 때 통제하고 막을 수 있는 능력을 저에게 부어달라고, 내 안에 없으니 공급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왜요?
외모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런 게 조건이에요. 어느 대학, 어느 집, 어느 자동차, 어느 정도의 경제적 능력, 그게 혹시 여러분들에게 크게 다가왔다면 당신도 하나님의 복음에서 이탈한 거예요. 실패했던 성공했던 신경 쓰지 마세요. 하나님이 붙여주신 것만큼 누리면 돼요.
아멘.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이면 충만하다라고 하는 데에 몰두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게 바로 할례가 주는 결핍감에 대한 신앙적인 대응이 되지 않겠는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나에게 할례가 없어요. 없는 채로 살면 안 됩니까? 하여튼 뭐 새 거 나오면 무조건 사야 되고, 그거 마음이 공허한 거 아닙니까? 핸드폰을 바꾸러 갔어요. 3년이 지나서 늘 바꿨었거든요. 또 친구 목사가 지금 바꿔야 보조금을 많이 받을 수 있다. 이제 마지막 순간이다. 맨날 종말론적인 순간들은 그렇게 와요. 우리에게 주님이 오신다 그러는 거는 별로 신경 안 쓰는데 핸드폰 바꾸는데 마지노선이 지금이다. 갔어요. 갔더니 소개하는 친구가, 저는 늘 A 시리즈를 아들들이 S를 살 때 끼워서 썼었습니다. 아, 난 그래도 핸드폰 그냥 선으로 꼽지 않고 이렇게 차에 올려놓으면 충전되는 거였으면 좋겠다고. 그건 S밖에 안 됩니다. 무척 비싼 거예요. 근데 A를 보니까 지금 내 핸드폰이랑 그거랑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에 결단했어요. 핸드폰이 죽을 때까지, 내가 죽는 게 아니라 핸드폰이 죽을 때까지 쓴다. 근데 그러면 안 된대요. 죽어버리면 자료를 못 살리니까 죽기 직전까지 쓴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여러분, 세상 것도 어느 단계에서 멈출 줄 알아야 돼요. 또 세상의 조건들을 우리가 누리고 살지만 어느 단계에서 만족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게 본질을 아는 자들의 당당함 아닙니까? 최근 들어 교단 관계되는 신학정책협의회, 또 감독 후보가 되는 분이 보자고 해서 가서 또 만남을 유지할 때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하라고 할 때 제가 꼭 한마디씩 하거든요. 우리 교회에서 하던 얘기 하는 거예요. 너무 놀라워더래요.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냐고. 우리가 지금 그런 수준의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여러분만 모르지 다 알아요, 밖에서요.
여러분, 그러니까 교회가 작다고? 우리가 작은 사람입니까? 복음의 사람들인데? 그건 본질이 아니죠. 본질은 뭘까요? 내가 하나님의 복음에 붙들려 살아간다.
아멘.
이거 놓치지 맙시다. 이건 놓치지 맙시다. 그거 놓치면 우리가 모여있을 이유가 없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통치에 붙들리고 하나님의 복음에 붙들려서 왕이 주는 결핍감, 왕이 갖고 있는 결핍감, 할례가 우리에게 던지는 결핍감을 극복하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요, 이것인데요. 우리 제목과 본문을 다 읽지 말고 너무 기니까 제가 그만할 때까지만 읽읍시다. 시작! 선악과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멘. 결국 뭐 1절 남겨놓고 다 했는데, 사실은 순서상 선악과 왕, 할례 이래야 성경적 순서가 맞는데, 여러분의 목사가 상당히 푸근한 사람 같지만 예민한 사람이에요. 외우시라고. 왕 한 글자, 할례 두 글자, 선악과 세 글자 이렇게 배치했다 라는 말씀을 드려요. 1, 2, 3으로 외우시라고. 이렇게 말해도 1, 2, 3만 기억나고 왕과 할례와 선악과는 기억나지 않을 걸 알지만 그래도 말씀드립니다. 주보를 가져가세요. 선악과 생각해보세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 말고는 에덴 동산의 모든 열매를 먹을 수 있어요. 내가 물어볼게요. 자, 뱀에게 유혹당할 때 하와와 아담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다 한 번씩 먹었을까요? 먹지 않았을까요? 먹지 않았을 것 같아, 내가 볼 때. 그 충만함이 뭔지 모른 채 먹지 말라고 하는 것이 결핍감으로 다가온 거예요.
여기 인생의 불행이 있어요. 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 우리 다 살아봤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의 기쁨을 완전히 다 이해하세요? 동산의 모든 나무 열매를 다 드셔보셨어요? 다 먹어보지도 않고 믿어봐야 별 소용없네, 이렇게 마음먹고 있을 때쯤 선악과라고 하는 결핍감이 우리에게 오는 거죠. 거기에 무너지는 거예요. 예, 하와를 먼저 유혹했을까요? 주님의 말씀을 직접 들은 사람은 아담밖에 없어요. 아담의 입으로 전해 들은 사람이 하와예요. 얼마나 뱀이 간교합니까? 간접적으로 전해받은 하와를 공격하여 직접적으로 들은 사람도 무너뜨리는 거예요. 말씀을 직접 들었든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여 봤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아내가 말하면 다 무너지게 돼 있어. 이 멍청한 남편들. 그래서 이게 독인지도 모르고 받아 먹은 거 아닙니까? 아담이. 말씀을 직접 들은 사람을 유혹하는 방법이 간접적으로 들은 사람을 말씀을 왜곡시켜서 직접 들은 사람도 무너뜨리는 거예요. 선악과를 따먹은 것도 문제지만 말씀을 왜곡한 게 문제죠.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그랬어요. 만지지도 말라, 이건 없었어요. 죽으리라 그랬지 죽을까노라 한 적이 없었어요. 말씀을 이렇게 막 해석하면 안 됩니다. 죽을까노라는 죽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언급한 것이지만 죽으리라, 이거는 가능성이 없는 언급이잖아요. 먹지 말라 그랬지 만지지 말란 말은 없었는데 과도하게 해석을 집어넣은 거잖아요. 말씀을 더하기도 했고 말씀을 왜곡하기도 한 것이잖아요. 이게 더 큰 문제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자신의 삶을 합리화하려고 말씀을 나름대로 해석해서 이해합니다. 목사를 세워놨는데 왜 여러분들 마음대로 해석하고 있어요? 이 해석이 맞습니까를 물어봐야 되는 역할이 저에게 있는 거예요. 그건 안 됩니다. 됩니다. 이렇게 제가 또 말씀드릴 수 있잖아요. 자신도 알아요. 이 해석이 말씀에 입각한 해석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요. 그래도 자기가 편하려고 그렇게 해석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이게 선악과를 따먹는 거죠.
동산 중앙의 나무는 관심 갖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런 금기가 있어요. 너는 인간, 나는 하나님이란 질서가 세워지기 때문에 만들어 놓은 거예요. 따먹을 때 좀 나타나셔서 막으시죠. 말씀드렸지만 우리를 인형으로 만든 게 아니라 인격적 존재, 하나님 형상으로 만들었기에 우리의 선택을 존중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누리면 절대로 따먹지 않을 선악과를 따먹고 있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 가인이 아벨을 죽일 때 저는 또 다른 선악과를 따먹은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생명을 내가 그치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권한은 인간에게 주신 적이 없는데 아버지가, 엄마가 먼저 따먹고 아버지에게 선악과를 주었던 그 집안에는 형이 동생을 죽이는 사건이 연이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게 선악과를 따먹는 사건들이에요. 사건 자체만 보면 안 되고 인간이 인간의 생명을 멈추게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느냐? 없다는 거죠. 그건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에 인간이 도전한다? 그거는 선악과를 범한 일이 되는 거죠. 제가 스스로 권위가 있는 채 한다? 선악과를 따먹은 거예요. 우리는 스스로 권위를 갖출 수도 없고 하나님에게 반사된 권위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받아 필요할 때만 사용하여 다시 주님께 반납하는 사람들이 우리들이다 라고 정확하게 정리해야 돼요. 내가 좋으면 그만이다. 나의 필요를 충족하면 그만이다. 그것도 선악과를 따먹은 거죠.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너의 필요를 내가 공급할게 하고 말씀하시는데, 아니요, 됐어요. 내가 알아서 할게요. 내 필요는 내가 책임집니다. 이게 die mündige Welt, 성인이 된 세상. 하나님이 필요 없는 세상이 된 거죠. 하나님이 통치할 게 아니에요. 내가 스스로 나를 다스릴 수 있어요. 나의 복음을 주노라. 아니에요. 나의 신념이 나를 이끌어갑니다. 나의 약속을 주노라. 아니에요. 나의 계획이 나를 세워갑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있을 것처럼 말하는 세대를 살고 있는 거예요. 그 세태와 우리는 얼마나 다르냐 하는 질문을 이 아침에 던져보면서 왕, 하나님의 통치를 누림으로 결핍감에 시달리지 말자. 할례, 하나님의 복음을 누림으로 결핍감을 극복하자. 선악과 하나님의 약속, 선악과만 범하지 않으면 너는 나와 더불어 살고 너는 나로 더불어 먹고 나는 너로 더불어 먹는 아름다운 관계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누림으로 선악과가 주는 결핍감을 넘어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